자, 성아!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요. 여러분들, 제가 모티스로 한번 솔로 showdown에서 움직이지 않고 공격으로만 움직여서 한 3등안 들어볼게요. 컨텐츠가 요즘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저기 있는 상자 <laughs> 먹기가 좀 그런데 너무 답답해요. 일단 한번 3개 채울게요. 됐다. 헛! 헛! <laughs> 이래서 어떡해. 가젯을 너무 쓰고 싶어요, 제가. 저건 먹어야 된다. 저건. 아니, 쟤네 뭐야, 진짜. 트로피가 깎였어요. 이건 좀 아닌 듯. 저 그리고 트로피 왕유천 된 거 여러분들 아시죠? 너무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. 오, 밑에 사람이 있어. 오케이, 상자를 가지고 있는. 오케이. 튀었습니다, 제가. 아, 쟤는 비빈 좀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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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젯을, 뭐야, 오토가 써졌어. 안 돼. 진짜 불편합니다. 거리가 원래라면 여기까지, 뭐야. 아, 이거 잘못했어. 아니. 아니. 좀만요. 거리가 이렇게라고 뭐야. 왜 자꾸가 안 돼. 아니. 조이스만 지은 거 이거 진짜 너무한데. 헛! 헛! 잠깐만요. 이건 <laughs> 안 돼! 아, 진짜. 어차피 움직여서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거. 이렇게 해서 어떻게 깨지? 아, 안 움직일 준비 됐습니다. 저는 이제.
이거 거리가 더 안 가져요. 왠지. 오, 잠깐만. 얘도 오티스가 있어. 야, 이건 아니지. 안 먹어진 건. 자, 일단 한번 색을 좀 세울게요. 적 들어올 때를 대비해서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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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살려줘. 일단 존버를 탑시다. 존버 타는 게 답인 것 같아요. 아, 이게 존버 타면 안 좋은 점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. 그 메시지 뜨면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움직이면 위치가 알려져가지고. 이러면 되나? 이러면 된다. 이렇게 튕겨나가면. 살려줘. 일단 한번 나가봅시다. 머리카락이. 아, 저는 티밍을 <laughs> 못 도는데 어떡해. 티밍을 못 돌아요, 저는 지금. 아니. 설마 봐주신 건가요? 아, 붙지 마세요. 전 공격하기가 싫습니다. 아니, 어쩔 수가 없는 걸 어떡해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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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진짜. 모티스들 중간에 와가지고 좀 당황해서 공격을 못했습니다. 전 마음이 약하거든요. 전 티밍한 사람은 제가 배려해줘가지고 이길 수 있는데 2등하는 경우가 많아요, 제가. 빨리 먹어. 애들 오기 전에. 먹어. 아! 살려줘! 살려줘! 살려! 아니. 근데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은데. 트로피 회복하기도 어려울 것 같아요, 이거. 진짜 이제 제대로 해보자. 아니, 근데 팽이 나타난다는 말은 없었잖아요, 이거. 일단 중간 채우는 게 더 이득 같은데. 헛, 헛. 다 이겼지? 잠만. 잠만. 이건 아니지. <laughs> 이건 아니지. 야! 아, 망했다.
털피가 너무 잘 깎이네요. 이 챌린지를 하면 안 되는 건가? 여러분들 너무 답답해가지고 제가 그러면 또 다른 걸로 해볼게요. 에드거 궁 쓰지 않고 이기기 갑니다. 에드거 궁 쓰지 않고 이기기는 좀 되죠? 저 가질 쓸모가 없으니까. 그래서 하드코어를 썼어요, 제가. 저 옆에 모티스가 있어서 못 덤비죠. 오, 이것만 빨리 먹고 튀어. 모티스! 오, 나 안 덤비네. 나 방금 그거 에모 빠져가지고 덤빌만도 할 건데. 하드코어 있어서 그런가? 저건 내 거지. 오케이. 바보같이 덤벼가지고 이걸. 아! 진짜 불편해. 야, 저거 바로 가버리고 싶은데. 아, 애쉬. 애쉬. 애쉬 진짜. 애쉬 쟤는 진짜 죽이고 싶다. 존버 타는 게 답이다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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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오케이. 쟤는 왜 들어오는지 모르겠는데. 자, 지금 <laughs> 잘하고 있어요, 제가. 오는 건가요? 오는 건가요? 오는 건가요? 오는 건가요? 와야죠, 이거는. 갑자기 저걸. 아니, <laughs> 갑자기 제 보는 천재 아닌가? 갑자기 이걸 날려? 어떻게 알고 쏜 거지? 아! 야, 이건 진짜 궁 쓰고 싶다. 아, 궁이 너무 쓰고 싶은데 어떡하죠, 여러분들? 일단 루 쪽으로 가볼게요. 3등 안에 들깁니다. 아, 궁을 너무 쓰고 싶은데. 아니, 이제. 아니! 이건 솔직히 불가능이었다. 가능한 게 맞을 건가? 자, 불궁은 쓰고 이기기. 아, 몰라요. 이제 정상적으로 하겠습니다, 그냥. 너무 불편해요. 에드거 다 회복해버릴게요. 깎인 거.
에드거 스타파워까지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전 캐릭터가 좋아가지고 이번 업데이트 됐는데 새로 가지 생겨가지고 캐릭터를 못 뽑아요. 그때 8개 떠서 기뻐했는데 맞다. 가지 새로 생겨가지고 새로 못 뽑았잖아 그때. 진짜 저 짜증났습니다. 롤라 뽑을 수 있었는데 롤라 팩 나올 수도 있었고 아니면 전설이? 죽었어. 얘 왜 덤비냐? 무슨 무지성. 얘는 또 왜 덤비냐? 얘 진짜 초보를 만난 것 같은데. 초보를 다 만나네요, 제가. 저기 누구 있나? 셸리, 제발, 제발. 아무도 없다. 갑니다. 뚝배기, 뚝배기. 오케이. 오면 바로 죽여버릴게요, 제가. 오케이. 자, 회복했습니다. 이 정도면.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컨텐츠를 목표를 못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럼 바이.